사랑하는 제주영락교회 엘림 청년부에게 멈출 줄 모르는 코로나와 폭설 가운데 서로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너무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저편으로 건너가자는 말씀을 붙들고도 쉽게 보이지 않는 저편에 조금 서럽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번 주 역시 온라인 예배로 진행합니다. 이번 주부터 여호수아가 죽은 후 순탄치 않았던 이스라엘 역사를 다룬 사사기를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들어 사용하신 사사들과 왕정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속에 어두운 길을 밝히는 밝은 가로등같이 우리 길을 밝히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그날을 기다리며 항상 건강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